와, 뭐야? 안돼 보이는 것 같은데요?
진짜 하나도 안 보여.
오, 나이스. 와, 너무한다. 와, 와, 맞았어. 맞아. 오, 진짜 많아. 와. 2층 갔어, 2층, 2층. 자, 선부중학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체육 선생님들이 다 같이 모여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볼 거야. 그래서 어떤 걸 할 거냐면 일단 경쟁 그리고 도전 이 두 가지, 이 체육과 5개 영역 중에 두 가지를 기반으로 해서 다양하게 게임하면서 선생님들끼리 조금 편하게 게임을 하는 장면들도 있겠지만 중간중간 여러분들한테 이런 팁과 다양한 것들을 전해줄 테니까 그렇게 알고요. 그래서 이번 강의는 총 2개의 강의로 아마 제공이 될 거예요. 그래서 뭘 할 거냐?
오늘은 영인쌤이 방금 얘기한 것처럼 체육 선생님들 4명이서 다양한 컨텐츠로 도전 활동을 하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오늘 체육 활동 수업이 없어서 사복 입고 왔는데 영인쌤이 갑자기 좋은 아이디어가 생겼다고 컨텐츠 만들자고 해서 선생님 복장이 사복이지만 여러분들은 체육 활동을 할 때 반드시 체육 복장을 잘 갖춰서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건 따라하지 마세요. 자, 첫 번째로 선생님들이 진행할 컨텐츠는 티볼입니다. 티볼에서 선생님들이 눈을 가리고 1인당 5개씩 스윙을 해서 저기 옆에 보이는 농구 코트에서 이제 중앙선을 나타내는 건데 저 선을 눈 가리고 티볼을 쳐서 몇 개를 넘길 수 있느냐, 이런 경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1인당 5개씩 시도를 할 거고요. 여기 위에 화면 상단에 영희쌤이 점수를 띄워줄 겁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한번 도전 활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 가리개는 요즘 필수품이죠. 마스크를 활용해서 눈 가리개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도 도전!
도전! 아, 나이스, 나이스. 약간 밑에 밑에 밑에.
넘어갔어?
오! 오! 와! 와, 이거 진짜.
와우!
자, 세 번째 도전. 도전!
와, 뭐야? 와, 뭐야? 야, 안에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니, 하나도 안 보여. 자, 네 번째 도전!
와, 났어. 와, 많이 났어. 완전.
자, 마지막 도전! 자, 선생님은 5개 중에 3개를 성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나중에 이거 껴보면 진짜 안 보여요. <laughs> 영희쌤이 보이는 거 아니에요 라고 오해하던데 진짜 안 보입니다.
자, 화이팅!
네! 자, 갑니다. 도전!
네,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여기. 오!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넘었어. 자, 세 번째. 오! 오! 와! 와! 아니, 진짜.
그대로 쏘아 올라간다. 여기 떨어졌어.
아, 진짜 제대로.
자, 도전.
도전. 오, 나이스. 와, 넘어간다. 와! 오, 나이스. 와, 넘어간다.
맞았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생각보다 조금 높게.
아, 진짜 넘어가는데요?
자, 라스트 가겠습니다. 도전.
자, 도전.
화이팅!
와, 뭐야, 뭐야. 와, 넘어갔어, 와. 와, 뭐야, 뭐야.
자, 5개 중에 4개. 운이 좋아서 4개 성공했습니다.
아, 다음 너무 부담되는데? <laughs> 자, 여러분들 저는 이번 학기에 티볼 수업을 했기 때문에 쌤이 5개 싹 다 넘겨보겠습니다. 싹 다.
네.
자, 도전!
어디 갔지? 넘어갔어요? 자, 도전! 왜, 와! 왜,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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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저거 패스 가지고 홈런 아니잖아요.
봤나? 보고 있나? 자, 도전!
네.
맞아!
장사.
아, 이 세상에. 아, 힘이 잔뜩 들어가 버리네. 아, 진짜. 오케이, 하이, 도전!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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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안 넘었어, 안 넘었어.
어디 갔는데요? 하이. 하이요! 하이요! 뭐야, 어디 갔어요? 아, 여기 있네. <laughs>
자, 2개 성공. 2개.
자, 쌤은 아쉽게 2개 성공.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곤살레스.
<laughs>
4번 타자. 자,
자, 화이팅, 화이팅!
도전.
도전, 도전!
안 보인다.
아, 진짜 안 보여. 어이! 어이! <laughs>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조금.
자, 도전.
도전! 화이팅! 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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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밑에 때렸어.
네, 약간 밑에 맞는 느낌. 아, 화이팅!
네.
와! <laughs> 기둥 뽑을 뻔했어요.
아니었어요?
<laughs>
너무 낮은가?
아, 맞아, 맞아, 맞아. 오, 진짜 올라. 와. 2층 갔어요, 2층, 2층.
하나 부대친 거 맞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자, 하나 더, 하나 더. 자, 하이. 나이스, 뭐야. 갔다, 이거 갔다. 와.
와. 이게 천장 안 맞았으면 진짜 무조건 넘어갔어요. 나이스. 자, 여기 말씀.
자, 5개 중에 2개 성공.
자, 여러분들 이걸로 첫 번째 게임은 마무리를 하고, 두 번째 게임은 뭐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티볼과 야구의 차이는, 가장 큰 차이는 투수가 있냐 없냐였죠. 이번에는 쌤들이 선생님이 투수를 하고 세 분 선생님들께서 그냥 눈을 뜨고 이번에는 공을 한번 쳐보는 그런 경쟁에 대한 거를 하겠습니다.